안녕하세요. 오늘은 와플 대학에 출석 체크를 하러 가봤습니다. 대학교엔 슬리퍼를 신고 가면 안 되지만 와플 대학에는 슬리퍼를 신고 가도 됩니다. 저 멀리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대학교 와플 대학이 보이네요. 키오스크의 메뉴판을 보니까 크림 와플도 있고 스노우 와플도 있고 아이스크림으로 만든 젤라또 와플도 있더라고요. 메뉴가 엄청 많아서 고르는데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. 솔직히 다 맛있어 보여서 어떤 와플을 시켜도 실패하지 않을 것 같아요. 저는 치즈크림 와플, 애플 시나몬 와플, 그리고 오레오 누텔라 젤라또 와플을 주문했습니다. 와플은 따뜻할 때 먹어야 제일 맛있기 때문에 치즈크림 와플만 포장하고 나머지는 먹고 가기로 했습니다. 젤라또가 녹기 전에 얼른 먹어야 돼서 정신이 없었어요. 와플대학 탐방 끝!